앞에 있는 임종득 의원은 저랑 가장 근무연이 많은 그 친구이기도 합니다. 일 분만 더 주세요. 일 분만. 요거는 꼭 얘기를 해야 제가 너무 지금 네, 일 분 더 주고요.
마무리하세요. 빨리. 예. 예. 일 분 마무리해 주세요.
임종득 의원은 제가 전략사장 할 때 전략과장으로 일 년 근무 직속부하였고 매일 만날 뿐만 아니라 하루에 한 다섯 번은 만나는 관계였는데 회유가 안 됩니다. 맨날 저한테 반응하고요. 지금 한기호 의원도 일 년 반을 직속부하로서 일 년 근무했고요. 회유가 안 됩니다. 한기호 의원 회유됩니까? 강선원 의원은 지구사령관 할 때 작전통제부인 항작사 참모장 부하였습니다. 회유됩니까? 세 분은 저를 얼마나 공격합니까? 그 당시 육 개월 정도 용인에 있고 용산에 있었는데 그 근무, 그 그리고 그 당시 각동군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볼까 말까 할 정도였는데 그런 걸 가지고 마치 둔갑술을 제가 부려서 회유한다 이런 엉터리 주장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얘기해도 안 되잖아요.
그 얘기하니까 유튜버들이 난리예요. 그분들이. 저 이름만 거론하면 조회수가 높으니까 일부러 그 여당 의원들은 저 이름을 걸고 넘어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주블리 김병주 좀
아, 저,
반사체 내지 말고
그만 좀 광고 좀
자, 자,
제가 하죠.
하십시오.
그만하세요.
아이고.
우리 의원님들 그만하세요. 예.
자, 자, 저,
주블리.
그만하세요. 우리 의원님들.
인신공격하지 마세요.
자,
네.
주블리.
그만하래.
전후위를 좀 전후위를 좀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네.
진행해 주십시오.
우리 간사님 말씀 들읍시다.
예.
미디어오늘.
저 신상 발언 먼저 좀 하고 하겠습니다. 아까 원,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처음에 안 했습니다. 요거 이 분 주십시오.
일 분 이내에 주십시오.
이 분. 그 지금 사실 윤석열 대변인 그 변호인 측에서 저를 어, 특전사령관이 요원이다라는 것을 저를 제가 의원으로 둔갑시켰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특전사령관은 아니다라고 명확히 얘기했는데 어, 어저께 우리 국민의힘 임모 의원이 저를 엮어서 이것은 회유한 것이 아니냐라고 했습니다.
어제 만나지도 않았는데.
특전사령관과 저가 근무연이 있어서 연합사에 참모를 했기 때문에 했다라고 하는데 정확히 얘기하면은 연합사령부에 근무할 때 어, 특전사령관은 지구사 참모를 했고 용인에 근무를 했습니다. 저는 용산에 근무하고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참가한 어, 여기 증인들 중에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저의 다 같은 전우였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임종득 의원은 저랑 가장 근무연이 많은 그 친구이기도 합니다. 일 분만 더 주세요. 일 분만. 요거는 꼭 얘기를 해야 제가 너무 지금 네, 일 분 더 주고요.
마무리하세요. 빨리. 예. 예. 일 분 마무리해 주세요.
임종득 의원은 제가 전략사장 할 때 전략과장으로 일 년 근무 직속부하였고 매일 만날 뿐만 아니라 하루에 한 다섯 번은 만나는 관계였는데 회유가 안 됩니다. 맨날 저한테 반응하고요. 지금 한기호 의원도 일 년 반을 직속부하로서 일 년 근무했고요. 회유가 안 됩니다. 한기호 의원 회유됩니까? 강선원 의원은 지구사령관 할 때 작전통제부행 항작사 참모장 부하였습니다. 회유됩니까? 세 분은 저를 얼마나 공격합니까? 그 당시 육 개월 정도 용인에 있고 용산에 있었는데 그 근무, 그 그리고 그 당시 각동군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볼까 말까 할 정도였는데 그런 걸 가지고 마치 둔갑술을 제가 부려서 회유한다 이런 엉터리 주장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얘기해도 안 되잖아요.
그 얘기하니까 유튜버들이 난리예요. 그분들이. 저 이름만 거론하면 조회수가 높으니까 일부러 그 여당 의원들은 저 이름을 걸고 넘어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주블리 김병주 좀
반사체
아, 저,
그만 좀 광고 좀
되지 말고 조용하게
그만, 자, 그만하세요.
하십시오. 아이고.
우리 의원님들 그만하세요. 예.
자, 자,
주블리.
그만하세요. 우리 의원님들.
인신공격하지 마세요.
자,
네.
주블리.
아니, 그만하라니까.
전후회를 좀 전후회를 좀 보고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네.
진행해 주십시오.
우리 간사님 말씀 들읍시다.
예.
어, 최상목 권한대행님.
네.